안녕하세요. 성유진 선생님입니다. 아셈 내신 파이널 해설 강의 시작해볼게요. 6회 18번이고요. 수열 문제인데 계산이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천천히 볼게요. 일단은 4랑 10 사이에 n개의 숫자를 넣어가지고 등비수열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등비수열이니까 저는 공비를 R로 두고 다시 써볼게요. 공비 R로 두면 첫째 항이 4, 둘째 항이 4R, 셋째 항이 4R제곱, 4R 세제곱, 이게 이렇게 이어질 거고 마지막 항이 10이니까 근데 몇 개인지 생각해야겠네요. 몇 개? 얘가 n개죠? 그러면 총 n 플러스 2개네요. 됐나요? 그러면 4R에 n, 4R에 n 플러스 1까지 써야지 n 플러스 2개가 되겠죠. 그리고 알 수 있는 게 얘가 당연히 10일 거고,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게 얘가 A1, 얘가 A2, 얘가 A3, 얘가 AN이라고 할 거예요. 되겠죠? 그러면 저는 AN을 이렇게 쓸 수 있겠네. AN은 4R의 N제곱. 그러면 AN분의 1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쓰면 되죠. 4R분의 1에 아니다. 죄송해요. 4R의 N제곱분의 1. 그럼 얘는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4분의 1이고요. R분의 1의 N제곱. 됐죠? 그러면 저는 왼쪽 합, 오른쪽 합, 결국 둘 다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공식 쓸 수 있겠네요. 공식 써볼게요. 결국 좌변은 요거까지 다 쓰면 공간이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그냥 좌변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좌변은 1, R 빼기 1, 공비 빼기 1에서 첫째 항 4R. 조심하세요. 첫째 항 4 아니에요. 4R이에요. 그리고 R의 N제곱 빼기 1이고요. 됐나요? 우변은요? 우변은 P가 일단 있고요. 여기서 공비가 R분의 1이죠. 1 빼기 R분의 1 이렇게 쓸게요. 1 빼기 R분의 1. 그리고 얘는 첫째 항이 4R분의 1이죠. 그리고 1 빼기 R분의 1의 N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제가 해야 되는 게 좌변이랑 우변이랑 같다라고 계산을 하는 건데 우변을 조금 정리를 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통분해 볼게요. 분모는 R에 R 빼기 1, 분자는 4R분의 1은 그대로 있고요. 분모에 얘만 계산하면 R의 N제곱, R의 N제곱 빼기 1이라고 되겠네요. 됐나요? 그러면 좌변, 우변 같다고 한번 써볼게요. 좌변은 4 빼기 1, 아니, R 빼기 1분의 4R, R의 N제곱 빼기 1이고요. 우변은 P에 R에 R 빼기 1 그리고 4R분의 1 하고 R의 n제곱, R의 n제곱 빼기 1이라고 되겠죠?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이게 아마 계산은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 거 다 할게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도 되네요. 됐나요? 더 이상은 눈에 안 보여서 그냥 다시 써보면 왼쪽에 남은 건 4R이고요. 오른쪽에 남은 건 P랑 뭐죠? 분모에 요렇게 남았네요. P 4R의 R의 N제곱 분자는 R 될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이렇게 써도 되나요? P에 4R의 n 플러스 1제곱분의 R. 근데 4R의 n 플러스 1제곱 어딨죠? 여기 있네요. 얼마? 10. 결국 P의 10분의 R 되겠네요. 그러면 뭐만 비교하면 되죠? 얘랑 얘만 비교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4R은 10분의 RP가 되겠죠? 그러면 R은 약분 될 거고 결국 P는 얼마? 40이라고 되겠네요. 되겠죠? 통분하는 게 제일 간단한 것 같고요. 아래 위에 뭔가 R n제곱을 곱하고 정리하는 거는 조금 더 복잡했어요. 그래서 통분하는 방법으로 풀었어요. 헷갈리지 말고 어떻게? 요렇게 잘 계산해서 푸세요. 되겠죠? 첫째 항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